안녕하세요. 잘웃는 강사 김보경입니다. 옆에 있는 선생님은 기은정 선생님이에요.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돌리도의 서지연님의 음, 음악을 가지고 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전주가 나올 거예요. 전주가 나올 때 첫 번에 크게 숨을 들어 마시고 후 해주시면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손바닥 구부러지게 팔을 구부리고 위에 구부리니까 딱 니은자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손등으로 받쳐주시는 거예요. 뒤꿈치를 받쳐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이에요. 한 번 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십니다. 전주를 선생님하고 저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한번 봐주세요. 시작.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쉬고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요게 전주였어요. 자, 일 번. 일 번은 잘해 잘해가 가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오른발 앞으로 하고 상체는 약간 수그리고 손바닥 보이게 X자예요. 그리고 약간 뒤쪽 다리를 약간 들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하시고 다시 뒷다리 힘 무게중, 무게중심이 왼발로 가면서 오른발 들고 셋, 넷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이에요. 앞으로 갈 때는 오른발에 무게중심이 있어야 되고 뒤로 갈 때는 왼발에 무게중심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원래 뛰어서 해야 되는데 요게 다리가 잘 안 되시는 분이 계셔서 다시 앉아서 앞에 발바닥 전체에 힘을 주면서 오른발 무게중심 놓고 그 다음에 왼발로 뒤꿈치를 버텨주시면 돼요. 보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셋, 한, 둘, 하나, 둘 하시면 되고 왼발에 무게중심 두시고 오른발엔 엄지발가락에 힘을 보조라 생각하시고 나서 셋, 넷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왼팔, 오른팔 X자 만들어주시고 위로, 위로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는데 그게 일 번에 첫 번째 할 때 앞에 동작은 다 똑같아요. 그럼 위로 팔 올릴 때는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이에요. 두 번째 동작은 이 첫 번째, 두 번째 동작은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어디서 틀리냐? 어, 하나, 둘, 두 번씩이에요. 두 번씩. 요 부분만 틀리고 일 번 전체는 다 똑같아요. 선생님이랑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팔하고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하고 팔하고 두 번씩, 두 번, 두 번씩이에요. 여기만 다른 거예요. 다른 부분은 다 똑같습니다. 자, 이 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 번 돌려도. 돌릴 때는 오른발에 약간 한 발짝도 아니고 반발 정도만 가지고 돌려 손바닥 앞에 보시고 돌려주세요. 다시 왼발이 반발 정도로 앞으로 가고 돌려주세요. 다시 왼발이 뒤로 갈 거예요. 다시 또 돌려주세요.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왼발이 앞에 갈 때는 오른쪽부터 돌려주세요. 다시 왼발이 들어가면 반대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요걸 다섯 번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번, 왼발 앞으로 두 번, 왼발 뒤로 세 번, 왼발 앞으로 네 번, 왼발 뒤로 다섯 번 하시면 다 되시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두 번째 동작을 할게요. 오른발 앞으로 하시고 한 발짝이나 반 발짝만 시, 왼쪽으로 돌아가요. 시작. 하나, 왼발 앞으로 둘, 뒤로 가고 셋, 앞으로 가고 넷, 뒤로 가고 다섯 하시면 이 번 동작은 끝난 거예요. 어떠세요? 쉽죠? <laughs> 우리 어머니들 손바닥 쫙 포인트가 뭐냐면 손바닥 쫙 펴고 하시는 게 포인트세요. 거기다가 손가락 손가락 사이를 좀 더 벌려주시면 더 효과가 좋으세요. 손가락 힘 탁 쥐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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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그러나 그게 안 되시면 손바닥만 쫙 펴주시는 걸로 아셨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동작 해드릴게요. 첫눈에 오른쪽 옆으로 갈 거예요. 요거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동작을 보여드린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손, 왼손, 오른손 확인하고 할게요. 지금. 뻗고 모으고 뻗고 모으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 상태예요. 어떻게 하냐면 손, 허리 약간 발 사선하면 이렇게 하면 너무 안 그렇잖아요. 약간 사선하신 다음에 팔을 가면서 오른발 가면서 팔을 뻗고 오른팔을 접으면서 왼발을 붙여주시면 돼요. 다시 오른발을 쭉 가시면서 팔을 뻗으면 다리도 같이 다시 제자리, 왼발이 제자리로 오면서 접어주시면 돼요. 쌤 같이 할까요?
네.
시작! 쭉 모으고 쭉 모으고 쭉 뭐 반대할게요. 반대로 오른손이 오른손이 오른 하고 왼손 시작! 쭉 쭉 뻗고 모으고 뻗고 모으고 뻗고 모으고 뻗고 모으고 하시면 돼요. 오른쪽 네 번, 왼쪽 네 번. 아까 여기를 왼쪽인지 오른쪽이라고 그랬어. 우리 어머니 아버지하고 비밀이에요. 제가 틀린 거 약속이에요. <laughs> 자, 오른쪽으로 네 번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왼쪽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시면 삼 번 동작은 끝난 거예요. 선생님이랑 저랑 전주 일 번, 이 번, 삼 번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숨 쉬게요. 전주는 숨 쉬고 내려오고 시작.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잘했어 할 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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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셋고 팔하고 팔하고 쭉, 쭉 다시 다시 하고 팔하고 팔하고 두 번 하시는 거죠. 아까는 한 번 했는데 그 다음에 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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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했고 네 번 했고 다섯 번 하시는 거예요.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전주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다 끝났어요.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으셨죠? 워낙 우리 어머니들 잘하시니까 제가 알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당신이 사랑의 깊이란 가사가 또 나올 거예요. 첫눈에 반해서 하고 그 다음에 당신이 사랑의 깊이의 소리 나올 때 어떻게 하냐면 양팔을 쫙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하고 나서 보여드릴, 알려드릴게요. 시작! 두 번씩, 두 번씩, 한 번씩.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손 모으고 손 모으고 여덟 번 하시면 돼요. 셋, 다섯, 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 설명해 드릴게요. 양팔을 벌고 두 번 바운스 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X자, 머리 위에서 X예요. 그거 저도 두 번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바깥으로 뻗어 두 번, 반대 모아서 두 번. 옛날에, 오, 옛날이라고 해야 되나? 그 나이트 가면 춤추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춤추는 거. 우리 어머니도 많이 추셨을 거야, 그치? 선생님 안 춰보셨어요? 네. <laughs> 나만 나이트 간 사람이야? 자, 선생님 같이 한번 쳐볼게요. 시작. 나이트.
요렇게 치는 거를 응용해서 <laughs> 만든 거야. 무슨 소리 안 가보셨나 봐. 잘 못 치네. 내가 보기엔 잘 치는 것 같은데 거짓말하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어머니 아버지? <laughs> 선생님 많이 부인하시네. 아니라고 하시네. 자, 동작 나갈게요. 쫙 펴서 하나, 둘, 모아서 셋, 넷, 펴서 다섯, 여섯, 모아서 일곱, 여덟이에요. 그 다음에 한 개, 한 개, 두 개예요. 이걸 한 번 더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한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하시면 돼요. 조금 헷갈리시죠? 내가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고 팔 옆으로 옆으로 모으신 다음에 쫙 폈다가 모았다, 쫙 폈다 모았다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동작이 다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나랑 삼 번 동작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돼요. 어? 벌써 설명이 다 끝났어. 되게 간단하죠? 간단하면서 운동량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어, 집에서 하셔도 되고 뭐 야외에서 핸드폰 틀어놓고 보고 하셔도 상관은 없고, 테레비 이만큼 핸드폰이랑 테레비 연결하는 잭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테레비에다 크게 보고 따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아드님들한테 테레비하고 핸드폰 연결하는 잭 하나 사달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연결하면 테레비 이따만하게 내 얼굴이 이따만하게 크게 나와요. 그럼 보고 따라 하시기가 더 편하실 거예요. 자, 한 번 더 선생님이랑 저랑 전주 일, 이, 삼, 사, 삼 번까지 한 번 더 풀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시작할게요. 숨쉬기 전주부터 시작. 숨쉬기 쫙 하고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앞에 뒤에 앞에 뒤에 팔, 팔, 쭉 쭉, 하나 두 개, 또 앞에 팔, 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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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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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한 다음에 삼 번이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씩, 두 개씩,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고 팔 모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오늘 풀로 싹 다 끝났습니다. 어떠시나요? 은근히 힘드시죠? 이것도 <laughs> 먼저 거랑도 마찬가지 조금 더 운동량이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풀 영상을 보신 다음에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돌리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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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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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로자로 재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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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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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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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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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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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여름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루자루 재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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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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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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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아, 풀 영상 보셨더니 어떠세요? <laughs> 내가 왜 운지 아세요? 네. 나 코딱지만큼 틀렸거든. 아, 이거를 다시 촬영을 할까 뭔가 고민하다가 그냥 슬그머니 넘어갈 거예요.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 부분이 틀렸는지. 제가 살짝 지나갔어. 모르시는 분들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시면은 그냥 쓱 넘어갈 건데 내가 사실대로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laughs> 아, 자, 풀 영상 보셨고 설명 들었고 풀 영상 보셨고 운동장도 좀 많았고 옛날에 추억의 영상 디스코 디스코 춤도 추셨고 음, 많이 추셨고 선생님은 나이트를 안 가셔가지고 제대로 못 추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조금 조금씩 다른 게 있지만 그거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애교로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맨 처음에 이거 하고 나서 그 첫 번째 숨쉬기 잘했어 잘했어 돌려도 첫눈에 반했어 끝나고 나서 두 번째 줄에 있어요. 일, 삼, 이라는 게 전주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이 번이에요. 그래서 전주 앞부분 끝나고 뒷부분에 일 번하고 삼 번 한 다음에 이 번이 있어요. 그게 이 번이 뭐냐면 돌리고잖아요. 저희가 한 번 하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다섯 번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그거 부분만 주의하시면 헷갈릴 거 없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을 믿습니다. 잘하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하나도 안 합니다. 제가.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